소방기사 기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필기 과목은 총 4과목인데 공통 과목은 전기 때 얘기했기 때문에 두 과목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말해 보겠습니다. 일단 유체역학의 경우에는 물, 압력 이런 내용이 대부분인데, 이 고등학교 때 배운 물리 수준에서 거의 넘어가지 않습니다. 물리에서 전기 부분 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체역학은 그래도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유체역학이 조금 더 쉬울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 전기 전공하신 분들이나 전기전자계통 분들은 전기 쪽이 훨씬 더 쉽겠죠. 그 다음에 기계시설은 불 꺼는 시설인데 눈에 보이는 건 쉽게 생각하면 스프링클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스프링클러도 생각보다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분말 소화기, CO2 소화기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또 CO2 소화기 같은 경우 인체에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언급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필기는 기계시설에서 필기는 제품 중심이고, 실기는 설계를 한다거나 점검을 어떻게 한다거나 공사는 어떻게 한다거나 이런 내용 중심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품을 가지고 어떻게 설계를 하고 점검을 하고 공사를 하는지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공통 과목은 두 과목은 면제받을 수 있는데, 전기 합격하신 분들 중에 간혹 이게 또 두 과목을 다시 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주요 원인은 이 유체역학이 계산 과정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소방 원론이나 소방 법규는 시간이 문제 푸는데 별로 안 걸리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어차피 합격한 과목이기 때문에 이게 쉽고 빨리 풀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유체역학 풀 때 상당히 쉽습니다. 다만 이게 또 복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복습하는 시간과 유체역학을 조금 더 공부하는 시간을 따졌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요 두 개 면제 받으시고 유체역학 조금 더 공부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부족한 시간은 이 문제를 풀다 보면 문제 푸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팁이라면 팁인데, 아주 어려운 문제 같은 거 100점 방지용 문제는 기출에도 있지만 그런 거는 과감하게 패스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거 팁은 동영상에서 강사님이 이렇게 말씀도 하시는데, 너무 어려운 문제는 그냥 패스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나올 가능성도 희박하고 또 문제 푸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이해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진짜 90점 이상 맞아야 되겠다 이런 분 아니시면 패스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제가 이 전기 합격할 때도 이런 문제 빼고도 90점 맞았습니다. 평균을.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나 잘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문제는 그냥 과감하게 패스해 버리십시오. 이것도 전기와 기계를 비교한 건데 이게 참 주관적입니다. 아까 전에 설명드린 부분도 저희 주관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전기랑 기계를 비교하면 이게 전기 합격하신 분들은 이거 굉장히 궁금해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나도 기계 시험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조금 더 얘기 드리면, 일단 전기에서 제일 어려운 과목이 전기 일반, 기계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유체역학인데, 다행히 이 전기 일반 같은 경우는 이 전기 관련 전공자분들은 이거 너무 쉽기 때문에, 너무 쉬운 거라서 아마 전기 기사 따고 이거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냥 공부 안 하고도 합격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유체역학 같은 경우는 기계 관련 전공자분들은 아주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기계 관련이 아니면 고등학교 때 파스칼이나 압력 이런 걸 공부한 이후에는 보통 공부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고등학교 졸업한 지 오래되신 분들은 기억이 안 날 수 있기 때문에 좀 어렵게 느낄 수도 있는데, 막상 공부해보면 고등학교 물리 수준에서 이 유체역학이 좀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 쉬운 부분 중에서도 좀 중하 정도 수준밖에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가끔 문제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게 있는데 그런 거 과감하게 패스하면 됩니다. 충분히 고등학교 중하 수준의 물리 수준밖에 안 됩니다. 어려운 물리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실기 같은 경우는 전기는 합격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 공공형표 발전 딱 7가닥입니다. 요 7가닥이랑 추가되는 가닥수 요거를 묻는 문제가 많은데 정수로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 전기 기사나 요거 기계 실기 시험 쳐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소수점 넷째까지 계산하고 계산 과정이 엄청 길고 계산 과정 중에 중간에 틀리면 0점 처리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짜증이 좀 많이 납니다. 그에 반면에서 전기는 정수로 딱딱 떨어지니까 이게 상당히 문제 푸는 맛도 있고 좀 좋습니다. 이게 이 기계 같은 경우에는 이 계산 과정이 너무 길어가지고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수점까지 계속 계산하다 보면 실수가 꼭 한 번씩 나오는데 이 실수 안 하는 연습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참고로 아주 길고 어려운 문제는 기출에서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게 시험 시간이 아주 길게 주어지더라도 문제 풀이 과정이 너무 길기 때문에 기출 아니고는 도저히 어려운 문제는 그 자리에서 생각해서 풀기가 거의 불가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배점이 높거나 대부분의 문제는 기출에서 숫자 정도 바꿔서 냅니다. 그래도 이게 문제 과정이 워낙 길기 때문에 또 문제 수도 몇 년치 다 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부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같은 경우에는 합격률이 7.5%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다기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계산 과정이 깁니다. 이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솔직히 그렇게 없는데 계산 과정이 너무 깁니다. 실수를 하냐 마냐, 이게 핵심입니다. 이 공부량으로 따지면 크게 차이는 없지만 이게 실수 안 하는 연습에서 제가 볼 때는 전기보다 기계를 조금 더 공부를 많이, 문제를 많이 푸는 연습을 해야 된다. 아는 문제도 한 번 더 풀고 실수 안 하는 연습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단 수험 기간은 전기, 실기 같은 경우에, 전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1개월이면 충분할 것 같고, 제가 전기 소방설비 기사 전기 관련해서 일도 해봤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친숙한 과목이기 때문에 1개월 정도면 될 것 같고, 기계 같은 경우는 여기 좀 처음 접하는 그래도 과목이기 때문에 한 2개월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문제를 많이 풀어야, 이게 안다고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계산 과정이 길기 때문에 실수 안 하는 연습도 상당히 많이 해야 됩니다.
참고로 이번에 너무 어렵게 나왔는데 전기는 보니까 50% 가까이 되던데 이게 진짜 시험 운이 많이 좌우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전기가 조금 더 쉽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합격률 7.5%를 계속해서 이렇게 출제하지 않을 겁니다. 이 정도면 뭐 회계사나 뭐 그 정도 합격률인데 실제 합격률을 이렇게까지 계속 내진 않고 다음엔 조금 더 쉽게 내고 그 다음엔 또 더 쉽게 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조절을 할 겁니다. 이게 뭐 자격증은 기본적으로 1년에 3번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번에 코로나가 있어 가지고 뭐 공부를 조금 더 해가지고 운 좋게 합격했는데 이게 한 70점, 80점 목표로 이렇게 공부를 하면 꼭 60점대가 나오던데 제가 한 80점대를 잡고 공부를 했는데 합격률이 이렇게 되면 그렇게 목표를 잡으면 떨어지기 쉽습니다. 다행히 뭐 코로나 때문에 중간에 제가 할 일이 없어서 공부를 조금 더 해가지고 겨우 합격했는데 이게 1년에 3번이기 때문에 평균 정도 공부하시고, 다음 회차를 노리시면 됩니다. 이거 이 7.5% 합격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4개월 걸리는데 30% 합격률 떼면 뭐 2개월밖에 안 걸리는데 굳이 4개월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그 시간에 다른 거 공부하시고 아니면 차라리 노시고 시험 칠 때 조금 더 하시고, 정 급하신 분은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뭐 자격증이 있다고 뭐 돈 많이 주고 그런 것도 없고 기술이 이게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어차피 자격증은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자격증에 너무 시간 낭비 마시고 그냥 적당히 공부하시고 1년에 3번이니까 다음 기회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운이 좋게 또 쉽게 이렇게 전기 같은 경우는 이 정도 합격률이면 공부 거의 안 해도 이렇게 합격할 수 있는 수준인데 뭐 운이 좋은 거고, 보통 제가 알기로는 30, 40%대 그 정도 합격률로 이렇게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